One. Fight.
이렇게 pushing. 오케이. 그래도 안 뜬 게 어디야? 허? 아, 이제 red 한 게 더 생긴 건 생긴 건데. 근데 그 뭐 그렇게 생각해도 어 상당히 피네 이거. 와, 길다 생각보다.
Round two. Fight.
짱짱이 중단으로 바뀐 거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한데. 후원. 어우. 화 이거 한번 지르고 안 되니까 또 지른 것 같은데. 오케이. 후원 웨더퍼 투 짱발. 아, 근데 진짜 구리다. 붙어서 할 게 없어 라스가. 후속대 끌는 거 아니면은 이런 가만히 서 있으면 진짜 할 거 없어요. 와봤자 뭐 공창가? 근데 원잽으로 끊어질까 무서워서 그것도 잘 못 쓸 거야. 진짜 할 게 없어요. 이렇게 뒤로 당기고 있으면 이렇게. 후원. 와, 근데 이 사람이요 저보다 잘하거든요. 확실히 잘한단 말이야. 근데 이거 캐릭터 성능 때문에 못 이기고 있는 거야 나를. 아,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저도 라스 하면 저럴 거야. 결국 이제 붙어서 때, 붙어서 싸울 수밖에 없는데 그 붙을 게 없어. 근데 뭘로 붙냐 이거지. 붙어서 싸우면 세다? 뭐 근데 붙어서 싸워도 센 것도 아닌 것 같아.